오늘 방송은 루시드 드림을 할 때 꿈을 어떻게 해야 연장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꿈속 화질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 실제로 실용 가능한 테크닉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오늘 방송 듣기 전에 루시드드림 자각몽을 해보고 싶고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재생 목록의 방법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 주제와 같은 꿈을 오래 연장하는 법에 대해 핵심만 요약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 설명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에선 제 경험을 통한 노하우도 설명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선 꿈을 연장하고 안정적이게 하기 위해선 원인을 확실하게 인지한 상태에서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왜 꿈을 꾸고 자각을 하게 되면 금방 꿈에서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꿈은 왜 이렇게 뿌옇거나 어둡거나 흐릿하거나 화질이 안 좋은 걸까요? 우선 두 질문의 공통된 답변은 수면의 깊이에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꿈은 수면 단계 중에 얕은 수면이라고도 하는 렘수면 단계에서 꿈을 꾸게 되는데 렘수면 단계에도 깊이의 정도가 있습니다. 꿈을 꾸는 렘수면 단계가 깊을수록 외부 요인에 대한 영향이 덜 받게 되고 좀 더 안정적이게 꿈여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깊은 렘수면을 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수면의 깊이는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깊은 수면을 하게 되는 조건도 각기 다릅니다. 이것 또한 루시드 드림을 자주 경험하면서 그 시간대와 경우의 수를 경험해야지 정확한 조건을 알게 될 것입니다. 꿈을 꾸게 되는 방법과 같은 맥락이죠. 예를 들자면 운동을 열심히 하고 피곤한 상태로 일찍 잠자리에 들 때마다 꿈을 자주 꿨다고 한다면 이건 꿈을 꾸게 되는 조건입니다. 그렇게 꿈을 꾸고 루시드 드림까지 성공을 했지만 자각을 해도 금방 꿈이 끝나버리거나 꿈이 불안정하다 하면 이건 깊은 렘수면을 하는 조건에 맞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lucid dream을 경험할 때마다 꿈이 안정적이고 길게 꿨을 때 내 수면 환경, 그날의 컨디션, 수면 자세 등등 이런 조건들 말이죠. 하지만 이 정도로 시도하고 연구를 하려면 lucid dream이나 꿈을 자주 꾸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팁이라 경험치가 쌓이신 분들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이야기하고 싶지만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방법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꿈을 연장한다고 방법만 알고 시도하기보단 원인에 대해 알고 오늘 방법이 왜 효과가 있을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도를 해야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 좀 더 서론을 길게 설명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며 그럼 정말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꿈을 안정적이게 하는 방법 첫 번째, 흥분, 당황, 놀라지 말기. 저도 그랬고 lucid dream을 처음 성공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한 가지가 lucid dream을 성공했다는 것에 자신도 모르게 흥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lucid dream을 처음 시도하고 성공하신 분들 대부분이 경험하고 있는 현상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심장박동 측정기를 달아놓은 상태로 누군가가 나를 놀래키거나 내 심기를 건드리는 말을 하면 내가 아무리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도 심장박동이 오르는 것과 같은 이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lucid dream을 자주 경험하시면서 점차 안정화되실 것입니다. 이 단계를 안정적으로 넘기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꿈을 꿨을 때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꿈을 자각하자마자 나는 당황하지 않고 알씨를 해보고 알씨를 확인한 다음엔 내 몸을 만져보거나 주변 사물의 촉감을 느껴볼 것이다. 또는 주변에 있는 물건을 던져볼 것이다. 이런 식의 꿈속 스토리를 구상해 둡니다. 상황에 따라 주변에 물건이 없을 수도 있으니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몸이나 바닥, 벽을 만져보고 촉감을 느껴볼 것이다. 또는 두드려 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lucid dream을 꿨을 때 알씨를 한 다음 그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을 하고 나서 다음 행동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행동을 하면서 다음 하고 싶은 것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무엇을 해야지라는 고민을 할 때 꿈이 불안정해지거나 자각을 잃고 꿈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 꿈을 오래 유지하고 안정화시키는 두 번째 방법은 가장 기본이 되는 마음 안정시키기입니다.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심호흡 또는 복식호흡하기. 딜드든 와일드든 꿈속에서 자각을 하게 됐을 때 눈앞이 흐리거나 호흡이 힘들거나 몸이 무겁거나 이러한 경우에 무작정 억지로 움직이려 하기보다 제자리에 서서 호흡을 해줍니다. 만약 몸이 무겁다면 몸을 천천히 흔들면서 호흡을 해줍니다. 눈앞이 흐리다면 눈을 찡그린 상태로 시야가 좋아진다는 생각을 하며 호흡을 해줍니다. 호흡을 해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호흡을 하면서 꿈이 안정화되고 안정화되면서 나에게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불편한 부분도 안정화가 된다라는 생각으로 호흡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은 잠을 자고 있고 현재 꿈속에 있습니다. 시야가 흐리고 행동이 불편하고 꿈이 불안정하다는 건 얕은 렘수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꿈속에서도 심호흡을 통해 잠을 자고 있는 내가 편안하게 수면할 수 있도록, 조금 더 깊은 렘수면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겁니다. 꿈이 끝날까봐, 루시드 드림이 끝날까라는 걱정은 하지 말고 여유있게 호흡을 하면서 눈앞 시야가 잘 보일 때까지, 내 몸이 편안하게 움직일 때까지, 호흡을 편안하게 쉬어질 때까지 가만히 서서 잠을 자고 있는 내가 얕은 렘수면에서 깊은 렘수면으로 들 수 있도록 안정을 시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설명을 하다 보니 마지막에 이야기 드려야 할 핵심 내용을 첫 번째 방법에서 이야기하게 됐네요. 이 포인트만 이해하고 루시드 드림에 성공했을 때 심호흡만 잘해줘도 꿈을 유지하고 연장하는 데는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그 외에 몇 가지 제가 사용하는 방법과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방법들, 이 호흡과 함께하면 좋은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위와 같은 맥락으로 심호흡을 하면서 내 몸을 만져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팔부터 다리, 몸, 얼굴까지 몸 전체를 쓰다듬어 주거나 혈액순환이 되도록 마사지하듯 두드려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물론 두드리면서 내가 하는 이 두드리거나 쓰다듬는 행동이 하면 할수록 지금 있는 이 꿈을 안정적이게 해준다, 선명하게 해준다 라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꿈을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으론 머리가 아플 때 관자놀이를 쭉 누르면서 눈을 찡그리게 되는데 꿈속에서 똑같이 행동을 해주는 겁니다.
꿈속 시야가 흐리거나 꿈이 불안정할 때 호흡과 함께 관자놀이를 꾹 눌러주면서 주변을 자세히 보려고 눈을 찡그려줍니다. 또는 허리를 푸는 것처럼 상체를 좌우로 흔들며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꿈을 유지하고 안정화시키는 세 번째 방법, 꿈속 물건과 교감하기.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만 이해하고 시도하신다면 충분히 꿈을 안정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부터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이 효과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며 lucid dream을 유지하고 싶을 때, 꿈이 끝나려고 할 때 꿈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꿈속 물건은 꿈속에 있는 모든 것에 해당합니다. 땅, 벽, 책상, 연필, 돌멩이, 모래 등등. 그리고 내가 소환해낸 물건 또한 심지어 나 자신과 내가 입고 있는 옷까지 꿈속 물건에 속합니다. 교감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해당 물건에 손을 올리고 그 물건을 통해 지금 꿈속에 있는 모든 사물들을 느껴보려고 해보는 겁니다. 어려운 말이지만 단순하게 그 사물에 집중을 한다라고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 방법은 시도하다 보면 제가 느껴보라는 말의 이유를 이해하시는 분이 분명 계실 겁니다. 예를 들자면 영화 아바타에서 나오는 동물과의 교감을 한다라는 느낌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만지고 있는 사물을 통해 다른 사물부터 내가 있는 꿈속 공간의 모든 사물과 교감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생각으로 그 사물을 만지고 주변을 바라보다 보면 그 꿈이 정말 실제처럼 안정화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가장 좋은 방법은 벽이나 책상과 같은 지면과 맞닿아 있는 사물이 효과가 정확하고 안정화가 좀 더 잘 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꿈속에서 하늘을 날아다니거나 벽이나 바닥을 만질 겨를도 없이 꿈이 끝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꿈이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입고 있는 옷이나 돌멩이 또는 리얼리티 체크로 만들어낸 물건을 주먹에 쥐고 있거나 주머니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꿈이 처음 시작했을 때 이 물건을 통해 꿈을 교감하고 이 물건을 만졌을 때 꿈을 안정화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며 꿈을 안정화시켜주고 꿈여행을 하는 중간중간 이 물건을 꺼내서 만져주거나 계속 주먹에 쥐고 꿈여행을 하며 꿈을 연장하고 안정화시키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꿈을 유지하고 안정화시키는 네 번째 방법, 꿈 이동하기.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꿈은 내가 아무리 경험이 쌓이고 노하우가 생겨서 꿈을 안정화시킨다고 해도 무한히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꿈이 끝나려 할 땐 꿈을 유지하는 방법을 사용은 하되 그래도 꿈이 불안정해지고 끝나려 한다고 하면 다음 꿈으로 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루시드 드림 와일드나 딜드 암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경험상 꿈속에서 꿈이 끝날 때 와일드나 딜드 암시 방법을 사용하면 평소 수면에서부터 시작하는 것보다 성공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이게 처음 lucid dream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몽중몽을 경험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꿈을 꿀 때나 가위에 눌렸을 때 땅속이나 하늘을 붕 뜨는 것 같은 과도기를 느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와일드나 딜드 방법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으니 대부분 방법을 아시겠지만 꿈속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드리자면, 꿈여행 도중 꿈이 끝나려고 한다, 앞이 어두워진다 하면 와일드 방법에선 의식을 계속 붙잡고 다른 꿈으로 들어간다. 또는 내가 꾸고 싶은 꿈이나 상황을 상상하며 기다립니다. 그러면 눈앞에 빛이 보이거나 영상이 보이며 다른 꿈이 시작되실 겁니다. 딜드의 경우는 제가 알려드린 암시 방법을 걸어줍니다. 이건 꿈이다. 눈을 뜨자마자 꿈인지 아닌지 의심할 거다. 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고 침대에 누워있지 않으면 꿈이다. 시야가 어두워지고 꿈이 끝나려고 할 때 이렇게 암시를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어두워진 시야 속에 다시 잠에 드시면 됩니다. 와일드 방법의 경우는 사람마다 꿈이 시작하는 방식이 다를 겁니다. 이건 와일드 방법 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딜드의 경우는 어떤 꿈이 시작했는지 모르게 눈이 떠지거나 꿈이 시작하자마자 어, 이거 꿈이네 하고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해가 잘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설명하다 보니 같은 말을 많이 반복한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만의 노하우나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꿈 경험담이 있다면 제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방법이 도움이 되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